자, 이게 뭐, 뭐 지금 필수 기본인데 지금 일과에서 나오는 게 아마 동사의 형태에 대해서 얘기했던 것 같아. 자, 일단 한번 해석을 해보면서 문제를 풀면서 같이 보자고. 캐럴은 was new. 끊어주세요. 처음이었습니다. To the United States. 미국에 처음 왔습니다. 그녀의 친구들 중에 한 명이 called 전화를 걸었어요. 끊어주세요. To invite 초대하기 위해서. 됐지? 야, 그러면 그녀를 초대하기 위해서인데 이렇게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형태로 나오게 되면은 얘가 invite의 목적 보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 초대했습니다. 이거보다는 그녀에게 점심을 먹여 하려고 그녀를 초대했, 초대하기 위해서 전화했습니다. 이렇게 가야 돼. 그래서 invite가 오형식 구조고 to부정사 나온다는 거 기억해둬야 돼. 알겠지? 위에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녀가 점심을 먹으라고 초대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She 그녀는 제공했습니다. 끊어주세요. 뭐 하기 위해서? 어, 제공했습니다. Pick up 하는 것을 제공했습니다. 목적어 표시. Pick up 하는 것을 제공했습니다. On the corner of 삼십사 번째 길에 코너에서 그녀를 픽업할 것을 제공했어요. And 그리고 fifth seventh 열한 시 삼십 분에 자, 캐롤은 도착했습니다. 약간 일찍 도착했고 그리고 was standing 서 있었습니다. On the corner에 서 있었습니다. 됐지? 자, 문법을 묻는 문제네요. 그럼 봐봐. Waiting 한 주체는 누구야? 뭐뭐 하면서지, 그지? 그러니까는 그녀가 기다린 거지. 캐롤이지. 그럼 캐롤이 기다린 건 능동이야, 수동이야?
능동.
능동이지. 그러니까 ing 맞잖아요. 기다리면서 이렇게 하면 돼. 밑에서 적으세요. 뭐뭐 하면서. 뭐뭐 하면서. 굳이 적자면은 적으세요. While she waited 이렇게 적으세요. Waited. While he waited, she waited. 그녀가 기다리면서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근데 전체적으로 시점이 과거니까 waited 썼고 접속사 지우고 주어가 일치하니까 주어 지워지고 동사에다가 ing 붙여주면 분사구문 나오지, 그지? 이게 분사구문이에요. 그래서 그녀의 친구를 기다리면서 코너에서 서 있었습니다. When 뭐뭐 했을 때, 그녀가 알아챘을 때, 사인 하나를요. Above her head. 그녀의 머리 위에 있는 사인을 알아챘을 때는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을 때야. 됐지? 좀 일찍 도착했어. It said 이것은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어, 선생님 어떻게 적혔어? 이것은 적혀 있다라고 했겠지. 그럼 적혀 있는 건 능동이야, 수동이야?
능동.
적혀 있는 게 어떻게 능동이야? 우리는 해석은 수동처럼 했지만 이렇게 사인, 표지판이라든지 책에 쓰여 있다라고 할 때는 무조건 이제 said 능동 형태로 쓰는 거야. 해석은 수동태처럼 하니까 이런 건 또 이제 문법 포인트야. 이게 만약에 it is said 했어도 되면 그 사인은 적혀 있었습니다 했으니까 네가 알맞게 갈 수가 있겠지.
네.
그치? 맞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조심해야 돼. Not standing 서 있지 마세요. 어, 캐롤은 didn't know 몰랐습니다. What to do 무엇을 해야 할지를 몰랐습니다. 됐죠? 어, 그래서 이때 to 부정사는요, what to do는요, 의문사 다음에 이렇게 to 부정사 형태로 나오게 되면은 해석할 때 뭐뭐 해야 할지라고 해석하는 거야. 뭐뭐 해야 할지. 근데 what이니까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She moved. 그녀는요, moved. 움직여서 멀리 떨어졌어. From the sign. 그 표지판으로부터. 그리고 시작했습니다. 걷는 것을 시작했어요. 앞뒤로. Forth and forth. Back and forth 하면요, 앞뒤로야. 뒤로 앞으로 움직였습니다. On the street. 길거리에서 서 있진 않고 앞뒤로 뒤로 왔다 갔다 왔다 한 거야. 그지? 재밌는 장면이죠. She was happy. 그녀는 행복했어요. 그녀의 친구가 도착한 것을 행복했어요. 역시 see에 동그라미 치고요. See는 우리 지각동사라고 배웠지. 그지? 그러니까는 her가 friend가 목적어가 되는 거고 목적 보어에는 지각동사니까는 ing 형태나 동사 원형 오는 거 맞지? 능동이니까는 상관없겠네요. 지각동사니까. 그리고 couldn't, couldn't wait. 뭐 하지 않을 수 없었다? 기다릴 수가 없었습니다니까는 뭐뭐 하고 싶었다야. Get into her car. 그녀의 차에 빨리 탔어요. 기다리지 않고 탔어요. 그녀는 기쁘게 설명했습니다. 끊어주세요. That 이하를 설명했습니다. That을 쓸 거냐 뭘 쓸 거냐인데 여기에 주어 동사 나왔고 앞뒤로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굳이 뭐 뭐 that은 that 이하를 설명했으니까는 그냥 목적어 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가 됐겠네. 그지? It was bad idea. 나쁜 생각이라고 했습니다. To meet, 만나는 것은 at the corner, 그 코너에서. 왜냐하면 사람들은 are not allowed, 허락받지 못했거든요. 서 있으라고. There, 거기에. 거기에 서 있는 것을 허락받지 못했으니까 그 코너에서 만나는 거는 나쁜 생각이라고 설명했어요. 야, 거기서 좀 그래. 그지? 그녀의 친구는 말했어요. What are you talking about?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Of course, 물론 you can stand there. 너 거기서 서 있을 수 있어. No? She said. 그냥 얘기했어. 그 사인은 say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 Not standing, no standing. 서 있지 말라고. Her friend, 그녀의 친구는 burst into laughter 하면 웃음이 터지다라는 표현이에요. 웃음이 터졌습니다. That means, 그것이 의미하는 거는, 그것은 의미해. 우리가 cannot park, 주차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의미해. 거기에다가. 하지만 우리는 can stop, 멈출 수는 있어. To pick up. to가 되어야지. 왜냐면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서 그래야 되잖아요. Picking이 그 stop 다음에 stop 다음에 지금처럼 ing가 나오게 되면은 이게 동명사가 돼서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가 되는 거야. 것을 멈추다. 것을이 된다고. 근데 stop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게 되면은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가 되는 거야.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그럼 여기서는 passenger, 승객을 태우기 위해서 멈출 수는 있어잖아. 그지? 해석상 봤을 때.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되는 거야? 오 번이 되는 거지. 그래서 문법 나오는 포인트들은요, 뭐 그런 걸 보게 되고요. 잠깐만요. 이제 이게 보충 교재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거를 볼 때 어떻게 봐야 되냐면 형광펜으로다가 좀 표시 좀 해줄게. 어, 지금 그 음, 이거는 이제 지금 문법하고 좀 다른 문법들이 나왔으니까 일단 다른 문법들도 챙기고 어떤 문제로 변형이 될지 좀 예측하면서 갈 필요가 있어요. 됐어? 자, 그래서요. 어, 일단은 자, to lunch 밑줄 그을게. 첫 번째 문장에 to lunch. 왜 밑줄 그었어? invite가 몇 형식 동사니까? 오형식 동사니까는 그녀의 동작이니까 목적보어 오형식 형태로 써준 거고요. 자, 두 번째 문장에 her에 동그라미 치세요. her. 됐지? 이거는 왜 선생님이 밑줄 그었냐면 pick up 사이에는요 대명사가 올 수 있어요. 아, 대명사는 이 가운데만 위치돼야 돼. 만약에 pick up her 해도요 맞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우리 turn it off, turn it on 기억나지? 중학교 때 배웠던 거? 이어동사 사이에 위치하는 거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 자, 세 번째 문장에서요. waiting ing 여기 밑줄고 아까 나왔던 거지만 됐고요. 자, 다 어, 동명사에 밑줄고 뭐가?
명사요? 대, 대명사?
대명사. 대명사는 무조건 가운데 위치해야 돼. 대명사는 무조건 가운데 pick up her 나오면 틀린 거예요. 됐지? 자, 그리고 밑에 이 said에 빨리 said에 동그라미 쳐. 선생님, 이 said는 왜 중요하다 그랬어요? said는 왜 중요하다 그랬어? 수동태, 해석은 수동태처럼 된다니까? 알겠어요? 하지만 형태는 항상 무슨 형태로 써야 돼? 능동의 형태로 써야 되는 거야. 알겠지? 음. What to do 밑줄자 what to do. 무엇을 해야 될지 이거 됐고요. 뭐 이미 나왔던 것도 잘 보면서 가면 되는 거야. 여섯 번째 문장에서요. 어, 아, 이것도 뭐 이미 나왔으니까는 she가 지각 동사니까는 목적어 나오고 목적보어 자리에는 동사 원형이나 ing니까 arriving까지도 맞죠. 뭐 이 정도 문법 문제는 이 정도로 보면 돼요. 밑에서 이제 나왔던 거는 그냥 생략을 하고 아까 설명했으니까. 그리고요. 자, 선생님이 동그라미 치라는 사람 동그라미 쳐보세요. 캐롤 동그라미 쳐보세요. 캐롤. 캐롤 동그라미 쳐봐. 됐지? 뒤에 있는 그 her friend 있죠? Her friend. Her. 뒤에 있는 her 있죠? 뒤에 있는 her에 또 동그라미. 앞에 있는 she는요, 세모쳐. 왜? 이 she는 누구요? 캐롤의 친구지. 지칭 추론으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알겠어요? 구분해보자, 이제부터. 자, 밑에 있는 캐롤은 됐죠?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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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 friend 됐고요. When she, when she에 또 동그라미 쳐. 그녀가 알아챘을 때. 캐롤이 기다리다가 알아챈 거죠. 그죠? When she. 캐롤이 알아 기다렸죠? 음. She moved away에 she에 또 동그라미. 여긴 계속, 계속 캐롤이죠. 밑에도요, she의 동그라미. 됐죠? 뒤에는 her car에 세모. Her. 이때 her는 누구요? 누구의 차야? 캐롤의 차야? 친구의 차야?
친,
친구의 차죠. She는요, 캐롤이죠.
What are you talking about에서 you에 동그라미 쳐. 이거 캐롤이죠. 그죠? What are you? 캐롤이죠. 아니야, 그 얘기했어. 이 she에 세모쳐. 이건 누구요? 그 사인, 어, 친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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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캐롤이다, 캐롤이지. 캐롤이지. 이렇게 헷갈린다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요, 선생님 볼 때 답이 될, 그, 선생님이 문제 낼 만한 거는 누구냐면요, 요놈이에요, 요놈. 허카. 이 허카에서 그녀가 시험 문제 날 가능성이 커요. 알겠죠? 오케이. 자, 그 정도, 이런 식으로다가 접근을 해야지 문제를 풀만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다 준비하고. 자, 더 보자. 잠깐만요. 가자. 이번 문장은요, 이거는 별표죠. 학교 시험 문제에서요, 변형 문제 내기가 굉장히 좋은 문장들이 좀 많이 나옵니다. 이 제 주제나 제목도 이제 다 읽고 한번 풀어보자. You are, are looked to. 너는 보여졌을 거야. 여기저기. 너 주위에 여기저기 보여질 거야. 됐지? 네가 보는 게 아니라 be 피피로 쓰였어요. 니는 여기저기 보여질 겁니다. 너 주위에. And 세모 치세요. 그리고 너는 알아채질 거야. 알아챘을 거야. 끊어주세요. You are noticed. 알아챘을 거야. 모든 사람들이 아 unique, 독특하다고 알아챘을 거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양한, 이때 다른이라고 하지 말고 다양하다라고 생각하자. 다양하다라고 너는 알아챘을 겁니다. 심지어 사람들은 주어 표시해줘. 주어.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왔는데 동사가 나와서 who가 나왔어. 가로 열어. 어디까지 가로 닫을까요? ways까지 가로 닫으세요. Can also be 부분이 can also be까지가 동사가 되겠네요. 그럼 가로친 부분 앞에 있는 people을 꾸며주는 거야. 이런 걸 빨리 니네들이 알아채야지 해석이 편해지는 거야. 알겠지? 자, 심지어 사람들은 who, 어떤 사람들? 아마도. 자, 여기 seem에다가 빨리 적으세요. 이거 시험지 잘 나오는 표현이야. 따라와. look, seem, appear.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표현이고 그 뒤에는 항상 형용사가 와서 이렇게 나와야 돼. 근데 지금 부사로 나왔지? 여기 형용사가 있네. 이 similar가 답이 되겠지. 당연히 similar가 답이 되겠지. 따라와. look, seem, appear. 뭐뭐처럼 보이다야. 알겠어요? 비슷하게 보일 겁니다. 왜 시험 문제 난 포인트가 뭐야? 비슷하게 보인다라 해서 비슷하게라고 해서 우리 엘아이로 해석은 했지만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항상 형용사로 와야 돼요. 그래서 시험 문제가 되는 거야. 알겠지? 졸면 안 된다. 이런 특별한 방법에서 비슷하게 보여지는 사람들조차도 또한 매우 다를 수 있습니다. 됐지? 사람들은 다양해. From 동그라미 치고요. To 동그라미 치세요. 어, 뒤에도 to가 있네요. 다른 외모서부터 다른 성격, 그리고 다른 믿음까지도. 됐지? It is big world. 이것은 큰 세상입니다. 끊어주세요. 그럼 full이 나왔지. 어떤 세상? Full of, 가득 찬 세상에서 full of가 뒤에서 누굴 꾸며주는 거야? Want to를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꾸며주고 있어요. 흥미롭고 다양한 사람들로 가득 찬 큰 세상입니다. 됐지?
됐지? 그 다음 문장 별표 쳐. 이런 게 서술형 문장으로 나오는 거야. 네가 서술형 문장 어렵다고요? 그냥 다 외울 생각하면 안 되고 나올 수 있는 것들을 외우는 게 좋잖아. 그지? 이건 왜냐면 지금 이것은 관대함입니다 해서요. 지금 that이 학교에서는 선생님이 이 tolerance는 꾸며주는 것처럼 가르쳐주는 선생님들도 있어. 근데요, 선생님이 봤을 때 엄밀하게 얘기하면 이때 it is that 진주어 가주어 문장이 아니라 이 that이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이건 강조용법으로 봐야 돼요. 뭐로 본다고요? 강조용법으로 봐야 돼. 해답지를 선생님이 봤으면은 조금 어떻게 가르치는지 알 것 같은데 네가 해답지를 안 갖고 왔으니까 일단 선생님 식으로 강조용법으로 봐야 돼요. 꾸며주는 게 아니라고. 이거 꾸며주는 게 아니라고 외쳐. 자, tolerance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핵심 단어예요. 관용이야. 뭐라고? 이것이 바로 관용입니다. 강조를 해준 거야. 어, 선생님, 강조는 어떻게 해요? 그냥 바로란 말만 집어넣어. 이렇게 집어넣어. 이것은 바로 뭡니다? 관용입니다. 됐어? 뭐가 관용이야? 보호해 줍니다. 됐어요? 관용은 보호해 줍니다. 됐지? 뭐를 보호해 줘? 그 다양성을 보호해 줍니다. 됐어? 근데 지금 다시 which가 나왔죠? 가로 열고 diversity 꾸며주는 표시해 주자. 그 다양성은 make 만들어주는데 make 몇 형식 동사야? 오형식 동사지, 그치? 오형식 사역 동사인데 그 세상을 만들어줄 건데 그럼 봐봐. 세상을 어떻게 만들어줄 거야?
신나.
세상이 어떤 상태야? 우리가 보고 기뻐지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건 능동으로 가야지. 세상이니까. 얘가 목적 보어가 되는 거야. 흥미로운 상태를 만들어주는 게 바로 다양성을 보호해주는 게 가족 관용입니다. 다시 따세요. 관용을 보호해줍니다.
아니요. 보여줘.
그러니까 it is that은요 굳이 생각할 필요 없어. 바로 관용이 보호해주는 겁니다. 그 다양성을. 됐지? which 어떤 관용성? 주격관계대명사네요. 그 세상을 기쁘게, 아, 그 exciting, 흥분되는 흥미로운 세상으로 만들어주는 그 다양성을 보호해줍니다. 됐죠? Tolerance, 관용은 is the idea, 생각입니다. that부터 또 가로 열자. 아이디어를 또 꾸며주는 건데 이게 이제 선생님 꾸며준다고 표시하지만 그냥 학교에서 그냥 단순히 이제 동격이라고도 얘기해 줄 거예요. 주어 동사 목적 완벽한 문장으로 나오는. 일단 가볼게요. 모든 사람들은 should be accepted, 받아들여집니다. 수용되어집니다. 똑같이 수용되어지는 거고 그리고 똑같이 다뤄지는 겁니다. regardless of 네모 칠게요. 뭐뭐와 상관없이란 표현이야. 뭐뭐랑 관계없이. 뭐뭐와는 관계없이. 그들의 차이점 from others, 다른 사람들로부터의 차이점하고는 상관없이 똑같이 다뤄지고 수용되어진다라는 그 생각입니다. 됐지? 그래서요, 여기 옆에다 적으세요. 관용의 정의라고 적으세요. 관용의 정의를 지금 이런 식으로 표시해 준 거야.
이것은 많이, 자, is like 밑줄 그을게요. 비슷합니다. fairness, 공정성하고 비슷합니다. 됐지? 그 관용이란 거는. having, 가지는 것은, tolerance, 관용을 가지는 것은 means 의미합니다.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뭘 주고 있어요? 똑같은 생각을 주는 거고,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despite는요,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치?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의 의견, 그 사람의 백그라운드, 그 사람의 appearance, 외모, 또는 다른 사람들의 어떤 특징, 다른 특징들, 또는 그리고 whether or not those things, 이것들이 are same, 같든 또는 너의 것과 같든 안 같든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은 똑같은 생각을 주는 것이 바로 관용입니다. 됐습니까? 관용은 허락합니다. 세상을 뭐 하도록 허락해? 아까 얘기했지. allow 몇 형식 동사에서 딱 나오는 순간 오형식에 to부정사 나온다 그랬지.
왜?
Flourish. Flourish 하면 번영시키다는 표현이야. 세상을 번영시키도록 허락해 줍니다. 끊어주세요. That's why는요, 한 번에 가세요. That's why 하면은 그래서 이렇게 해석하세요. 그래서 뭐 그러한 이유로 이렇게 해도 되는데 똑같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다루는 것은 뭐를 가지고 가는 거야? 관용을 가지고 다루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됐지? 됐지? 위에다 적을게요. 관용의 정의와 주제 적어 주제. 관용의 정의와 순기능. 순기능. 순기능이 순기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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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기능. 뭐 순기능이라는 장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순기능, 장점. 자, 주제 제목 때문에 이제 관용의 정의와 순기능, 관용의 특징 이 정도로다가 이제 주제 제목 정도로 나올 수가 있으니까는 이 정도로는 기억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근데 이거 쌤이 일 번하고 사 번밖에 수업 안 해요.
자, 응, 응, 응. 자, 음, 문법 같은 거 다시 찝으면서 한번 가보자. 지금 이제 많이 봐야 돼요. 음. 아까 who가 딱 나오는 순간, 너네들은 who가 딱 나오는 순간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구나 이것만 보면 안 되고 이게 어디서 끊기고 어디서 괄호가 닫힐지를 빨리 볼 수 있어야 돼. 알겠지? 그래서 선생님은 어떻게 따지냐면 지금처럼 이렇게 주어가 나왔잖아. 그럼 여기 이제 who부터 괄호 열잖아. 그러면은 두 번째 동사를 찾아요. 첫 번째 동사지? 그럼 두 번째 동사가 진짜 동사인 경우가 많아. 여기서 괄호를 닫아주는 거야. 그럼 얘를 주어를 한 번에 해석할 수가 있을 거야. 알겠지? 알겠죠? 자, 그리고 음, 이거 뭐 문법이 뭐 중요한 것들은 좀 안 나오는데 요거 요것만 우리 강조하고 가자. 요것만 강조하고 가자. 이게 뭐냐면 it is tolerance that 했는데 지금 이게 진주어 가주어 문장이 아니라 선생님은 무슨 용법으로 봤어? 강조용법으로 봤지? 그치? 학교에서는 또는 해답지에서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그 엄밀하게 얘기하면 강조용법이 맞아요. 근데 학교에서는 이제 이 that을 관계대명사처럼 얘기해도 상관은 없어. 그 구조는 똑같거든. 그래서 강조용법이 이런 것들은 뭐로 많이 나온다? 서술형 문장으로 많이 나온다.
꼭 길다고 서술형 문장 나오는 게 아니야. 알겠지? 음. 그래서 그거 말고는 뭐 문제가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자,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문장. 됐어요. 이 정도로만 보고 갑시다. 한 문제만 더 해볼게요. 그냥 선생님 한번 안 보고 가볼게. 뭐 크게 뭐 어렵진 않네요. 자, 계획을 세울 때, 계, 아니, 음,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음, 어법상 틀린 거 찾으라네. 아, 찾고 가야 되나? 지금 일 번 앞에는요, you are가 생략이 돼 있어요. you are가. 이렇게 접속사가 나오고 ing 나오면은 보통 그 형용사가 나오게 되면 형용사 형태야. ing도 그 나오면 비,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해석할 때 네가 계획을 할 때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지? 응, 네가 계획을 할 때 끊어주세요. 여행을 계획할 때 너의 younger children, 누구와 함께? 너의 어린 아이들과 여행 계획을 짤 때 고려하세요. 명령문의 구조네. 너의 짧은 주의 집중 주목 관심 이렇게 가야겠지. 관심 주목을 그들의 더 짧은 관심을 이렇게 하겠다. 그들의 짧은 관심이 span span 하면은 그 범위 정도로 볼까? 범위를 고려하시고 and 세모 치세요. 그리고 제공하세요. A variety of activity, 다양한 활동들을 뭐 하세요? 제공해 주세요. Beside가 이렇게 나오게 되잖아. 앞에 나오면 게다가 정도로 보면 돼. 게다가 또는 더불어. Leading sing alongs, 그러니까는 노래를 따라 부르기를 이끌거나 이끄는 것과 더불어 and 세모 치고요. 그리고 playing alphabet, 알파벳 게임을 차 안에서 알파벳 게임을 노는 것과 더불어 singing song, 노래를 따라 부르는 것과 더불어서 keep 유지하세요. 됐지? 이거 답 나왔네. 너의 아이들을 유지한다. 아까 얘기했지, 선생님이. keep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요 자리에는 keep의 목적 보어가 되기 때문에 항상 형용사의 형태로 와야 된다고. 해석은 부사처럼 하지 마. 그래서 선생님이 이걸 헷갈릴 수 있으니까 keep이 나오면은 상태를 유지하다 이렇게 해석하라 했잖아. 그러니까 너의 아이들이 바쁜 상태를 유지하세요. 이렇게 하는 거지. 그래서 바쁜 형용사 형태로 와야 된다고. 알겠지? 이거 답 이 번이에요. In challenging way. 도전적인 방법에서 도전적인 방, 도전하는 방법에서 도전 그 방법들에 도전하는 데 있어서 바쁜 상태를 유지하세요. 그러니까 차에서 계속해서 알파벳 게임을 하든지 아니면 sing along 노래를 부르게 하든지 해서 아이들을 계속 바쁜 상태를 유지하래. 다양한 활동들을 하래요. 됐지?
나의 친구는 bring 데리고 갑니다. Along kid 아이들의 책을 함께 갖고 가고요. Read 읽어줍니다. 큰 소리를 읽어요. About family's destination. 그들 가족들의 목적지에 대한 것을 크게 읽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ask 물어봐요. 그녀의 두 명의 남자 아이들에게 what they want. What. 자, 이거 what을 쓸 거냐 이렇게 물어보게 되는 거는, 자, 이건 이렇게 보면 돼. 간단해. 아이들에게 물어보는데 지금 they 그들은 배웠다라는 건 주어 동사 표시해봐봐. 뭘 배웠어? 목적어가 지금 있어 없어? 없지. 그럼 목적어가 지금 빠진 거야. 그 목적어는 what으로 들어갈 겁니다. 목적어 표시해줘봐. 그 이 what의 성격은 앞문장과 뒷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의 역할이지. 그 이만큼은 결국은 뭐 접속사랑 명사, 목적어가 합쳐졌으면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앞에 있는 걸 꾸며주는데 얘가 boys를 꾸며주는 게 아니라 boys에게 뭔가를 해서 여기 something이 분명히 있었을 거 아니야, 뭔가가. 그치? 그게 없어졌잖아. 꾸며줄 수 있는 게 있어, 없어? 없어. boy가 아니거든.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야. which, which를 쓸 거냐 또는 what을 쓸 거냐, that을 쓸 거냐 what을 쓸 거냐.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또한 give 주세요. 너의 아이들에게 special bag 특별한 가방을 주세요. Goodies as you leave home. Goodies, goodies가 뭐야? 그들의 집을 떠날 때 goodies의 가방을 주세요. Goodies 한번 찾아보세요. Goodies에 잠깐만 찾아보세요. 잠깐 찾아보자. 자, goodies가요. 먹기 좋은 것, 매력적인 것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학사전에 음, 그냥 간식 정도로 볼까요? 여기서 간식. 집을 떠날 때 특별한 가방, 간식의 가방을 가져가세요. 또는 그 데, deck, 카드 deck들을 가져가, 카드를 가져가거나 또는 coloring, 색깔 책을 가져가거나 아니면은 word puzzle을 가져가거나 아니면은 이거 뭐 미니어처 toy도 갖고 가세요. 그리고 그들에게 주세요. One thing 하나를 주세요. 끊어주세요. 매일을 기다리도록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가 되겠다. 그치? 그래서 looking forward to는요, 여기서는 문제가 되진 않지만 학수 고대하다라는 표현이고요. Whether it's whether가 나오면 뭐뭐인지 아닌지야. 이것이 방문이든지 아닌지 간에 dinosaur exhibit든 또는 아쿠아리든 매일을 기다릴 수 있게 하는 그 한 가지를 그들에게 주세요. 그러니까는 우리 그 여행하는 동안에 어, 오늘은 아쿠아리움을 갈 거야. 최종 목적지가. 오늘은 또 어디 갈 거야든지 이런 것들을 그들에게 주세요. 됐습니까? 그래서 아이들하고 그 여행을 갈 때, 여행을 갈 때 그 자식아. 아이들하고 여행을 갈 때, 음, 아이들이 그 주의 집중력의 그 기간이 굉장히 짧으니까, 그치? 짧으니까, 어, 뭔가 그들에게 다양한 활동들을 제공해 주라는 팁을 얘기해 준 거야. 알겠지? 자, 적을게요. 음, 집중력이 짧은, 집중력의 기간이 짧은, 집중력 시간이 짧은 아이들을 위한 여행 팁.
여행 팁. 팁은 뭐 여러 가지가 나왔어요. 음, 책을 읽어준다든지 노래를 따라 부른다든지 플레이 게임을 한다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줄이 그렇게 됐고 둘 셋 넷 다섯 일 이 삼 사 오. 어, 뭐 무관한 문장 찾기 문제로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다 엉뚱한 게 집어넣는 거지, 그지? 무관한 문장 찾기로 나올 수도 있고 음, 이거는 이제 문제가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선생님 이제 문법 문제는 그냥 선생님처럼 뭐 문법, 문법 문제를 풀어야지 말고 딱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정도 수준까지 끌어올릴 수 있도록 많은 연습이 필요한 것들이니까 음, 잘할 수 있도록 해.
아무리 최대한 끌어올려도 원모가 동일하기까지 어려워.
음, 자, 어법. 음.
근데 얘가 개성이라든지 이런 걸 갖출 수 있는 거는 이 분야에서 독특한가랑 그리고 미적으로 뛰어난가.
자,
근데 얘는 미적으로 뛰어난 수준이 끝이기 때문에
여기서는요. Offer a variety activity. 이 밑에서는 계속 뭐가 나와? 다양한 활동들이 나오지, 그치? 그러니까 이 부분이 빈칸 추론 문제로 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빈칸 추론 문제.
어, 에이징 했어요? 이 목소리 나왔어.
어, 생각하기가 세다.
아, 아,
오케이. 이 정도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별로 좋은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수요일에 이걸 다 풀어볼게.